침대 틈새 수납 공간 활용 끝판왕! 빅네임의 침대머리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침대 옆에 딱 맞는 미니 협탁 역할을 해줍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서 작은 방에도 잘 어울리네요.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품명 및 모델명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야 하고 인증사항도 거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산지와 제조자 정보도 모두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으니 구매 전에 꼭 체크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소비자 상담 전화번호도 제공되어 있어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침대 틈새 수납 사이드 도어형 협탁입니다. 이 제품은 내추럴 인테리어 컨셉에 딱 맞는 원목 재질로 제작되어 방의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이즈가 얇아서 침대 사이에 쏙 들어가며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고요. 정리함으로써 수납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방에도 잘 어울립니다. 제품의 품명 및 모델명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제조국과 인증사항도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협탁으로 작은 공간을 스마트하게 활용해보세요. 틈새 테이블 쇼파 사이드 협탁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원목 재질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모던하고 심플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육 단 이상의 수납 공간이 있어 필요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원형 상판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며 좁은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제품에 대한 소비자 상담도 가능합니다. 이런 기능성 좋은 협탁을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.